Do the thing, said Emerson, and you shall have the power.
Ralph Waldo Emerson said this, "A man is what he thinks about all day long." William James said, "The greatest discovery of my generation is that human beings can alter their lives by altering their attitudes of mind."
Ralph Waldo Emerson said, do the thing and you'll get the energy to do the thing. Do the thing and you'll get the energy to do the thing. And you know, William Ring, or, um, William James, back around the turn of the century, he said, believe, and your belief will actually create the fact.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을 중심으로 경제 대공황이 일어났습니다. 뉴욕 주가의 폭락이 화근이 되어 모든 자본주의 국가들의 경제활동이 마비되었죠. 이십 세기 최악의 경제 위기가 전 세계에 몰아닥친 겁니다. 공장들은 줄어들었고 실업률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긍정적 사고운동이 시작되었죠. 생각이 모든 것을 바꾼다. 이런 시기에 긍정적 사고를 강조하는 두 권의 책이 미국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그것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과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였죠. 나폴레온 힐은 당시의 철강재벌 앤드류 카네기가 소개하는 오백 명의 백만 장자들의 성공 비법을 요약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각이 실체라는 신념이 그들의 공통된 성공 비결이었음을 밝혀냈죠. 인간의 생각이 실체이다. 긍정적 사고운동의 선구자 중 한 명인 어니스트 홈즈도 똑같은 말을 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은 실체이다. 생각과 환경 사이에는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의식하든 못하든 우리는 마음으로 육체를 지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운명을 지어내고 있다. 당신의 영의 눈을 떠라. 내면의 귀로 듣고 마음을 열어라. 인생이라는 것을 보고 듣고 이해하라. 인생이란 모든 일에 흘러들어가서 흘러나오는 것이다. 일상의 일부가 되어 행동하게 만드는 것이다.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것들은 배가 되고 촉진된다. 당신의 모든 행동은 그것들에 생명을 불어넣기 때문이다. 생각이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다면 생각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다. 당신의 생각이 부와 성공을 이끌어준다고 믿는가? 인생의 법칙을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당신의 생각이 부와 성공을 이끌어줄 것이다. 생각의 주인이 되어라. 이것이 자유와 행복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결핍과 한계에 대한 생각을 멀리하고 좋은 생각에 머물러야 한다. 당신의 목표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법을 배워라. 당신이 되고 싶은 것을 생각하는 법을 배워라. 당신은 인생의 법칙의 중심이자 주요 특징이다. 인생의 법칙은 당신의 생각에 응답하기 때문이다. 당신의 생각은 진동이 되어 창조적인 움직임을 일으킨다. 그리고 당신의 생각과 일치하는 상황을 만든다. 정말 근사하지 않은가? 긍정적 사고운동의 근원은 신사고 운동입니다. 미국의 초월주의 시인이자 사상가였던 랠프 월도 에머슨을 그 시조로 볼 수 있습니다. 신사고 사상에 큰 영향을 준 그는 신사고 운동의 아버지라고도 불립니다. 데일 카네기, 나폴레온 힐의 저서에서도 에머슨의 사상이 자주 인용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에머슨이 초월주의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사물의 이면을 넘어선 곳에 진리가 있다는 사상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되기로 선택한 사람만 될 수 있다. 당신이 결정을 내리면 우주는 그것을 실현할 계획을 꾸민다. 당신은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것이 된다. 새로운 생각에 의해 한번 확장된 마음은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다. 외적인 것은 당신에게 어떤 영향도 미칠 수 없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세상에 대한 의견이 자신의 성격을 고백하는 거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 당신이 화나 있는 일 분마다 당신은 육십 초의 행복을 잃는다. 약한 사람은 운과 환경을 믿고 강한 사람은 원인과 결과를 믿는다. 신사고 운동의 초기 사상가들과 교류하던 사람들 중에는 대학교 교수도 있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이자 철학자였던 윌리엄 제임스는 신사고 운동은 건강한 마음 상태에 관한 종교라고 했습니다. 얼 나이팅게일과 밥 프록터의 강연에서도 그가 했던 말이 자주 인용되었죠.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이 항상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행동 없이 행복을 얻을 수는 없다. 당신이 하는 행동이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행동하라. 왜냐하면 정말 그렇기 때문이다. 우리 세대의 가장 큰 업적은 태도가 바뀌면 인생도 바뀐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당신의 마음을 바꿀 수 있으면 당신의 인생도 바꿀 수 있다. 세상에 대한 관점은 우리가 듣기로 결정한 것에 의해 형성된다. 세상을 다르게 인지하려면 우리의 믿음을 바꿀 의지가 있어야 한다. 과거는 사라지게 두어라. 현재의 감각을 확장하라. 마음속 두려움을 없애라.
충분히 기분 나빠하고 걱정하는 것으로 과거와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있다면 당신은 다른 행성에 살고 있는 것이다. 인생을 두려워 말라. 인생이 살아갈 가치가 있다고 믿어라. 그러면 당신의 믿음이 가치를 만들 것이다. 대부분은 자신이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편견을 재배열하고 있을 뿐이다. 당신의 상상 속에 무언가를 단단히 붙잡을 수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갖게 될 것이다. 지금부터 당신이 되고 싶은 것이 되기 시작하라. 당신의 인생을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은 당신의 인생보다 더 오래 남을 것에 사용하는 것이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기에 출간된 신비로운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제목은 당신의 소원을 이루십시오 입니다. 이 책은 스승이라고 불리는 이름 모를 부자의 지식이 기록된 성공학 고전이죠. 그리고 신사고 운동의 필독서이기도 합니다. 스승은 현실화 과정을 씨앗의 발화 과정에 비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과정이 표면이 아닌 땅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말이죠. 그는 보이지 않는 공간이야말로 모든 위대하고 중요한 생각이 다듬어지는 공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죠. 이렇게 거듭 강조해도 사람들은 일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들춰본다. 내 목표가 어떤 식으로 달성될지 아니면 정말로 이루어질 수는 있을지 의심하며 말이다. 당신은 이미 목표를 정했다. 당신은 이미 씨앗을 심었다는 뜻이다. 정원에 씨앗을 심고 나서 정말 싹이 나고 있는지 궁금해서 땅을 파보는 사람은 없다. 당신은 이미 씨앗을 심고 물을 주었으니 우주의 법칙에 따라 이 씨앗이 싹을 틔울 거라는 사실을 믿고 기다리면 된다. 스승은 그 무엇도 우리의 생각이 싹을 틔우는 과정을 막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세상 어느 것도 우주의 법칙을 어길 수 없으니 나머지는 우주의 법칙을 믿고 내버려 두라며 말이죠. 그렇다면 목표의 현실화 과정이 저항 없이 순조로울 거라는 말일까요? 그는 저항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항은 물론 있을 것이다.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도 있는 법이니 말이다. 모든 작용은 스스로를 유지하기 위해 반작용이 필요하다. 저항이 없다면 활동도 일어나지 않는다. 비행기를 띄우는 것은 공기의 저항이다. 저항이 없으면 비행기는 날 수 없다. 저항이 없으면 새도 날 수 없고 물고기도 헤엄칠 수 없다. 심지어 걷는 것도 불가능하다. 엔진의 마력이 크면 클수록 비행기의 도약력이 더 커지므로 비행기를 떠받칠 공기 저항도 더 커져야 한다. 그러면 도달할 수 있는 고도가 더욱 높아진다. 반대로 엔진의 힘이 약할수록 도약력도 줄어들고 그만큼 비행기의 고도도 낮아진다.
비행기의 비유를 잘 생각해 보아라. 큰 도약력을 얻고 그 힘을 계속 유지해야 우리는 원하는 만큼의 성취를 이룰 수 있다. 성취의 첫 단계에서 약간의 고난만 극복하고 나면 이후의 과정은 더없이 기쁘고 즐거울 것이다. 저항에 대한 스승의 설명을 요약해보면 성공이 커질수록 자연적으로 저항도 커지기 때문에 저항에 저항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는 목표를 향해 내달리는 과정에서 그 어떤 것에도 저항하거나 해를 끼치지 말라고 당부했죠. 당신을 방해하는 것들은 사실 당신에게 힘을 보태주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목표를 비밀로 하는 것이 성공의 필수 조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목표를 비밀로 해야 하는 이유는 당신의 계획을 남에게 말해버리면 그 힘이 소모되고 풀려나기 때문이라고 했죠. 목표 달성에 필요한 힘이 말로써 소모되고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는 우리의 의식에 대하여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의식은 당신의 목표가 부질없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내면에서 토론을 벌일 것이다. 당신의 목적과 야망을 남들에게 누설하도록, 속도를 늦추도록, 당신이 활용하고 있는 우주의 법칙을 의심하도록 꼬드길 것이다. 의식은 상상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당신을 저지하려 할 것이다. 그러니 의식이 뭐라고 하든 당신이 존재의 주인이 되어라.